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신지수입니다. 치아를 고르게 만들어주는 라미네이트, 연예인이 많이 하는 시술로 알려져서 치아 콤플렉스를 해결하고자 라미네이트 고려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오늘은 라미네이트 시술에 어떤 유의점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라미네이트는 치아 표면인 법랑질을 깎아내고 자연 치아와 흡사한 기공물을 붙이는 시술인데요. 비교적 시술 기간과 회복이 빠르며 이후 치아가 변색될 위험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주의해야 하는 점도 있는데요. 바로 일부 치아를 깎아내는 시술이기 때문에 시림 증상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치아 표면을 깎아 상아질이 드러나고 상아질에 분포하는 상아세관을 통해 치주신경으로 자극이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술 직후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일 수 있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사라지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평소 생활 습관에 따라 라미네이트 시술이 적합하지 않을 수 있는데요. 강한 힘이 가해지면 기공물이 깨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잘 때 이를 가는 사람, 평소 집중할 때 이를 꽉 무는 습관이 있는 사람, 부정교합으로 치아가 부딪히는 사람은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라미네이트, 간편한 시술이지만 오로지 미용 목적에만 집중한다면 부작용도 동반될 수 있으니까요. 시술 전 풍부한 경험이 있는 의료진과 충분한 상담을 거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